이번 문제는요, 먼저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 사진은요, 천구백삼십 년대에 고 최승희 씨가 장가가는 어린 총각의 모습을 표현한 초립동을 추는 모습인데요. 당시 그녀가 초립동을 파리에서 공연한 이후에 패션 아이템인 이것이 응? 일주일 만에 크게 유행하며 한류 바람이 불었다고 합니다. 과연 이것 뭘까요?
정답. 와.
자, 자,
정답. 와. 한복?
한복! 자, 저 입은 한복? 아닙니다. 아닙니다.
고, 고무신 아니면 뭐 저고리 이런 거 아니에요?
자, 힌트. 사진에 보여요.
그래!
사진에 보여요.
그래! 모자, 저 모자예요.
아, 프래!
바로 저 모자예요.
모자!
예! 모자! 헐!
설마.
정답. 정답.
최희 씨, 손 내려도 된다고요. 어? 모자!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야, 이거예요.
사백오십육 번!
프레이 에너지를 못 이기네, 에너지를.
와.
자, 최희 씨 뭐라고 그러려고 그랬어요?
갓.
갓. 아. 그렇지. 이게 말이죠. 세계적인 무용가인 최승희 씨는요, 유럽과 미, 중남미 등에서 공연을 하며 세계적인 스타로 자리 잡았는데요. 피카소도 그녀의 팬이었다고 합니다. 예. 진짜 이때부터 <laughs> 눈길이 가나 봐요, 우리 한국의 것이. 예. 자, 이 마당에 어, 어떻게 산삼을 쓰실 생각이 있습니까?
안 씁니다.
어?
아, 아, 그렇군요.
안 씁니다.
어. 써주세요.
지금 왜냐면 너무 일찍 쓰는 감이 좀 들어서.
아.
자, 최희 씨 여기까지입니다. 예. 수고하셨어요.